성령칠은 7개 은사. 우리가 세례 견진 때 받았던 은사, 들어선 알고 있는데 이게 활동하는지를 모를 수가 있어요. 알려면 이거 다 외워야 되거든요. 성령칠은 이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망원경. 이렇게 멀리 보라고 했죠. 멀리. 하느님의 시야로 멀리 보고, 그러니까 내 좁은 시야가 아니고 하느님의 시야. 지혜. 지혜입니다. 지혜. 그 다음에 지식. 머리에 손을 대고 하느님이 창조하신 내 두뇌로 하느님의 말씀들을 습득하는 거예요. 지혜, 지식, 그 다음에 이해. 잘 듣고 잘 이해하는 겁니다. 깨닫는 거예요. 이해. 그 다음에 의견. 손을 이렇게 맞잡고 의견. 하느님과 나의 의견, 나와 이웃의 의견. 의견을 듣는 거예요. 상호 교류하는 거예요. 의견을 묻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굳셈. 굳셈. 용기의 은사라고도 하고 굳셈. 이 굳셈의 은사가 있어야 뭔가를 적극적으로 용기를 내서 할 수 있는 거예요. 할 말을 하고. 손을 모으고 효경. 효경. 이 효경은 하느님에 대한 효경. 그리고 이게 내가 부모님을 대할 때 하는 효경을 바탕으로 해서 결국에는 하느님께 효경을 다한다라는 그 은사인 거죠. 또 은사 없으면 효를 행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뛰어가라고 했잖아요. 제가 뛰어가라고. 이게 뭐예요? 하느님을 두려워함, 경외인데 하느님이 두려워서 뛰어가는 게 아니고 내가 죄를 지으면 하느님이 슬퍼하시니까 죄로부터 뛰어간다라고 했죠. 죄로부터 도망간다. 그래서 성령칠은이에요. 성령칠은 지혜, 지식, 이해, 의견, 굳셈, 효경, 하느님을 두려워함. 이거를 저는 여기에 교리교사들이 있다면 아이들 좀 가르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적어도 저는 견진 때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인식한 상태에서 견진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견진 교리가 충분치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 이렇게 동작으로 하면 그래도 적어도 알 수는 있거든요.